말씀을 즐거워하는 우리 집, 말씀과 성령으로 세우는 가정, I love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가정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 성령 하나님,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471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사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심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본격적으로 치유와 이적을 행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양한 이적들을 행하시자 예수님의 소문이 갈릴리 지역에 급속히 퍼져나갑니다. 예수님의 존재는 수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아냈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점차 예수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예수님을 찾던 사람들은 힘과 권세를 지닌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힘없고 연약한 소외된 사람들이었죠. 그들의 삶은 매우 궁핍했고 절박한 상태였습니다. 그들에게는 위로가 필요했어요. 특히 육신의 병을 앓고 있던 사람들은 더욱 그리고 더욱 절박했습니다. 1세기 유대 땅은 로마 제국이 지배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당시 유대 지도자들은 복잡한 시대 상황 속에서 백성들의 민생과 복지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과 약자들, 병자들, 소외된 사람들은, 고아들은 충분히 보살핌을 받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마음속 눈물을 닦아줄 사람이 아무도 곁에 없었다라는 거죠. 바로 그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간절한 상황 속에 놓여있던 병자들, 약자들, 소외된 자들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소문이었죠. 본문 속에 중풍병자도 예수님을 찾아가기로 결정합니다. 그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죠.
이것은 성령님이 보내주신 소식이었습니다. 병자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어요. 하지만 거동이 불편했죠. 그래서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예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이미 환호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예수님께 접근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중풍병자와 친구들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었어요. 예수님이 중풍병을 회복시킬 수 있는 메시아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진정한 치료자와 구원자 되심을 믿었기 때문이죠. 결국 이 친구들은 중풍병자와 함께 예수님께로 나아가게 되는데요. 이제 말씀을 읽어가며 예수님이 일으키신 구원의 사건을 함께 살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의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말씀 잘 읽으셨나요? 이제 가정예배 순서지에 있는 질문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질문의 내용을 가지고 솔직하게 우리 가족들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누어 볼까요?
오늘 함께 예배드려서 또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오늘 주일 오전과 오후에 들은 말씀을 붙잡고 또 한 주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는 삶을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하는 각 가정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